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 다시 한번 이르시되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대통령들의 명연설을 보면 그 글의 전개상 구조가 무엇을, 그러니까 what이죠, what. 무엇을이 how, 어떻게보다 더 중요하게 쓰여진다고 합니다. 무엇을 알면 표현 방법이 서툴러도 그것이 잘 정서적으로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학도 마찬가지인데 무엇을 전할지를 알면 우리는 명사만 던져도 전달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표현할 때 love, love, I love you. 근데 주어, 동사, 목적어가 없어도 단어 하나만, 그 목적어만, 그 무엇을만 전달이 잘 되면 그 마음에 있는 것들이 쉽게 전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미숙한 사랑도 무엇을, 이 what이 확실하면 조금은 이게 서툴더라도 그 본심이 잘 전달된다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 what, 무엇을, 이것이 어떻게 전달할지 모르는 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 본문에서는 우리가 특별히 그 말씀을 읽을 때에 성경 저자의 그 의중, 그 목적, 무엇을 잘 찾을 수 있어야 우리가 그 말씀의 진의를 잘 파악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이 과연 우리들에게, 우리 교회 위에 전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잘 살펴봐야 어떻게, 이것은 2차, 3차의 문제라는 거예요. 무엇을 정확히 알아야 어떻게 내가 순종할 것인가를 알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본인이 복음을 증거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움으로 전하지 않겠다라고 단언합니다. 말과 지혜의 아름다움으로, 굳이 말한다면 how입니다. How. 이 복음을 어떻게 사람의 말과 아름다움으로 전해야 될까? 우리 그거 많이 그 방법을 찾지 않습니까? 근데 바울은 말과 지혜의 아름다움으로 하지 않겠다. 이걸 결단을 하고 나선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어떻게 매달리지 않겠다는 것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대신에 바울이 집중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그에게 무엇을 지금 그 무엇을 집중하고 있어요. 어떻게보다 무엇을 집중하고 있었다는 것이, 그 무엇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달리심이 바울의 what, 그 무엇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흔들리지 않았죠. 그러니 흔들리지 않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무엇을은, 우리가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를 우리가 믿을 때에 how, 그 다음 2차, 3차의 문제가 생겨나는 것이지, 우리가 what, 이 무엇을 모르는 상태에서 더 이상 우리가 어떻게 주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뭐가 생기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집중하셔야 돼요. 교회가 그 무엇을 집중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 무엇이 무엇입니까? 하나예요. 우리를 위하여 구원하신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예요. 저는 그것을 아는 교회라면, 그것을 진짜로 아는 교회라면 저절로 기도에 매달릴 수밖에 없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판세를 바꾸는 힘은 그 어떤 것도 아니고 기도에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교회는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성도는 세상이 갖지 못하는 그 무엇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무엇을. 성도는 그거 붙들어야 돼요. 할렐루야. 교회는 은과 금은 없습니다. 사람들은 은과 금을 향하여서 그거 얻고자 교회를 찾아오지만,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 그 거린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네가 원하는 은과 금은 내가 너에게 줄 수 없다. 맞아요. 교회는 어떤 것이냐면 은과 금을 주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은과 금을 얻기 위해 여러분의 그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교회에 나오셨습니까? 잘못 나오신 거예요. 물론 그것 때문에 나오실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을 제대로 만나야 돼요. 주님을 제대로 만나야 돼요. 교회는요, 은과 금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 그러나 교회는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 그 거린에게 주었던 것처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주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을이, 그게 무엇을. 여러분, 이거 붙들어야 흔들리지 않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의 무엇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있는 이름을 붙들어야 우리의 신앙생활이 흔들릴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집중하세요? 할렐루야. 2차 대전 때 일이랍니다. 독일군 비행기가 200대가 런던 상공에 떠올랐어요. 근데 여기에 비해 영국이 지닌 비행기가 10대뿐이었다는 것이죠. 런던이 지금 초토화 위험에 빠졌던 거예요. 그런데 비록 10대지만 앉아서 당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10대의 비행기를 띄웁니다. 역사적인 실제로 일어난 일이었어요. 근데 오히려 200대의 독일 비행기가 혼비백산해가지고 오히려 돌아서서 도망칩니다. 이게 얼떨결에 위기를 넘겼어요. 이게 어찌된 일이지? 다들 의아해했어요. 이해할 수 없었어요. 나중에 포로 잡힌 자가 말을 했대요. 런던 상공에 들어서니까 500대 1000대의 영국기가 뜨길래 승산이 없어가지고 돌아왔다고. 분명 10대밖에 안 띄웠거든요. 근데 독일군이 그 영국 상공에서 보았던 영국군의 그 전투기는 500대에서 1000대라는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200대밖에 안 되니까 거기에 비하면 상대가 안 되니까 독일군이 그냥 혼비백산해가지고 도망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습하던 독일군의 그 독일 비행사의 마음 가운데 엄청난 두려움이 엄습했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일까? 실제로는 10대밖에 안 띄웠는데 이제 지는 거였어요. 영국이 지금 독일군에 의해서 초토화된 상황이 있었어요. 영국이 이 군사력 앞에 저항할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런던 타워에서 여러분 전율이 흐릅니다. 런던 타워에서 500에서 1000명의 사람들이 저녁 9시에 종을 치면 9시에 나와서 광장에 모여서 이 전쟁에서 이 위기에서 자기들을 지켜달라고 기도했답니다. 기도했답니다. 그 기도하는 9시가 되면 독일 비행사들에게는 두려움이 임했고 그들의 눈에 10대가 500에서 1000대로 보인 거예요. 기도했던 사람이 비행기로 나타난 거예요. 할렐루야. 실제로 여러분 기독교사에 아주 회자되는 그러한 역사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도 반드시 일어나는 사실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무엇, what, 그것을 우리가 집중하다 보면 십자가를 경험하는 사람들은 기도에 집중하게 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기도하며 여러분 기억하세요. 내가 모르는 일들이 벌어져요. 그래서 이겨요. 사람 마음도 기도하면 바꿔주셔요.
여러분, 기도를요, 여러분 소홀히 하지 마세요. 기도의 능력을 여러분 평가절하 하지 마세요. 기도에는 능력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기도하면 다 돼요. 문제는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거야. 문제는 그게 문제예요. 여러분, 어떻게 how는 what, 무엇이 확실하면 나옵니다. 그 목적을 우리가 확실히 하면 방법은 나와요. 여러분, 때로 우리가 십자가 은혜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주님은 지혜도 주십니다. 여러분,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에서 지혜도 나옵니다. 지혜도 나와요. 핍박받으며 믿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하루는 명하십니다. 엄명했어요. 엄명. 엄히 명했어요. 뭐냐면 내일은 절대로 주일 교회 나가지 마라. 밀린 취소 다 해야 한다. 그냥 핍박이라고 무시하고 예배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의 마음 안에는 아버지의 말씀을 무작정 무시하고 무리한 것도 바른 자세가 아니라고 주영아 생각했어. 딜레마예요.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데 아버지의 말씀을 무시할 수도 없고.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게 원래 여러분 딜레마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면 주님이 지혜 주셔요. 지혜가 떠올랐어요. 푸는 방법을 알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친구 3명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밤새 맡겨진 분량의 추수를 밤새 다 마쳤어요. 아침이 되어 아버지께 갔습니다. 아버지 말씀대로 다 마쳤습니다. 이제 교회 가도 되겠습니까? 이 아버지가 아들 손을 보니까 퉁퉁 손이 부어있는 거예요. 밤새 추수하니라고. 베인 곳에 핏자국도 있었던 거예요. 밤을 지샌 이 아들의 얼굴이 초췌함이 보였어요. 그러자 이 아버지의 마음에 감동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버지가 눈물을 흘리면서, 야, 네가 믿는 예수가 이런 분이시냐고. 나도 그 예수님 믿고 싶다고. 여러분, 기도하면요 그 일을 풀 수 있는 지혜도 주셔요. 모든 것들을 다 형통케 하시는 그 기도의 능력이 주를 여러분, 우리는 붙잡아야 돼요. 붙잡을 수 있어야 돼요. 하루 이틀, 한 일주일, 며칠 기도했고 그래서 응답이 안 된다고 그 자리 떠나지 말고요. 주님은 테스트하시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응답이 더딜수록 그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은 여러분 그냥 우리가 한 번 기도해서 얻어진 응답보다 더 드라마틱하고 많은 하나님의 열매를 맺어다주는 능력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은혜 경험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면 지혜도 주셔요. 저는 우리 먼저 믿는 우리 부모된 입장에서 우리 자녀들을 기도로 양육하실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로 양육하셔야 돼요. 엄마들이 기도 안 해. 엄마들이 기도 안 해요. 기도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은 정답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인생은요, 기도로 살아야 돼요. 무슨 말씀이 기도가 정답이라는 거예요. 기도가. 여러분, 판세를 바꾸는 그 무엇이 뭐냐? 기도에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놓고 지혜와 능력을 구합니다. 이게 우리의 삶의 라이프 스타일이 되어야 돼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전 여러분들이 무엇이 있는 인생은 미숙하던 성숙하던 반드시 승리한다는 사실들을 이 귀한 시간에 얻고 돌아갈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최선을 가지고 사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최선은 무엇입니까? 어린아이가 힘쓰며 돌을 옮깁니다. 내 아빠가 물어요. 너 최선을 다했냐고. 근데 못 옮긴 거예요. 최선을 다했냐고. 그랬더니 이 딸이 정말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근데 못 옮겼어요. 근데 최선을 다시 물어요. 너 정말 최선을 다했니? 최선을 다했대요. 근데 그 아빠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는 네가 최선을 다해 한 것이 최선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너의 최선은 그 돌을 옮기기 위해 아빠한테 부탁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최선은요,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께 부탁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여러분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 주님을 찾아가는 것에 있다는 사실들입니다. 과거에는 직물 공장이 많이 있었지요. 기계가 온전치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이 자주 엉키곤 했다고 합니다. 실이 엉키면 이 공장장이 바로 자신에게 보고하라고. 그게 규칙이었어요. 실이 엉키면 바로 공장장에게 보고해라. 그게 뭐냐면 규칙이었어요. 근데 새로운 직공이 실이 엉키자 이리저리 막 풀려고 했어요. 근데 규칙은 뭐였어요? 엉키면 바로 공장장에게 보고해라. 이게 규칙이었어요. 근데 이 새로운 직공이 엉키자 그것을 풀려고 자신이 그것을 풀려고 노력했어요. 본인이요, 땀 뻘뻘 흘리면서 최선을 다했는데 오히려 더 엉키기 시작했어요. 나중에 문제를 해결해 준 공장장이 말해요. 너의 최선은 실이 엉키면 내게 바로 보고하는 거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최선을 다해 살고 계십니까? 어떤 모양으로 최선을 다하여 살고 계십니까? 새벽부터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밤 늦게까지 땀 흘리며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실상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 일하는 모든 것이 헛수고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의 최선은 먼저 하나님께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임을 기억하셔야 돼요. 즉 최선의 삶은 기도하는 삶이 있다는 거. 여러분, 하루의 최선은요, 새벽 기도로 저는 시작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거 믿어요. 저는 이거 믿고 목회합니다. 내 진액을 쏟아붓는 것이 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으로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의 베스트 최선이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최선을 다하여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점검하셔야 돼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제자들에게 주님이 딱 한마디 하셨어요. 기도 외 다른 곳으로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무슨 말씀이에요? 너 기도가 너의 인생이 너의 그 사역이 있어서 최선인 건 너 알고 있냐? 그거 물어보는 거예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무슨 말씀이에요? 땀 뿌득뿌득 이를 갈면서 땀 흘리면서 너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최선을 다해서 인생을 살아간다고 하지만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최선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 사실들을 여러분 방금도 아멘 하셨잖아요. 그런데 너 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고 기도하지 못하는 것일까? 이유가 뭘까요? 딱 하나예요. 이게 얼마나 교만한 이유인지 몰라. 내 판단이 하나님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힘들어서 기도하지, 잠이 많아서 안 그래요. 결국 여러분 파들어가 보면 그 마음 안에 무슨 생각이 있냐면 내 판단이 하나님의 판단보다 생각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면 안 돼요. 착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 생각이 더 깊습니다. 교만하면 안 돼요. 그래서 기도는 겸손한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기도하면서 교만하면 안 돼. 기도하면서 나는 기도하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들은 너무 고집스러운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 기도한다는 거. 아니요, 그거 여러분 교만이에요. 정말로 기도 열심히 하고 정말로 기도의 세계를 아는 사람들은 겸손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생각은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이 어일캄 사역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최선을 다할 때 다른 게 아니에요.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기도로 몸부림칠 때 주님이 더 높고 더 넓고 더 깊은 주님이 생각하실 때 베스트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때로 우리가 섭리의 손길을 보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에스더서를 보게 되면 그 하만의 계략이 자멸이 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 살기등등한 권력자였던 그 하만의 계략이, 근데 주님께서 그 가냘픈 에스더의 여러분 그 도구를 통하여서 당신의 일을 여러분 감당하지 않습니까? 에스더가 무엇했습니까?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무엇했습니까? 금식하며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문제가 생길 때 제가 계속 드리는 말씀이죠. 방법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기도의 자리를 찾으셔야 돼요. 그래야 완벽해요. 우리는 문제가 툭 터지면 그 문제 해결하려고 방법부터 찾아요. 방법 찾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기도해야 진짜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요셉의 그 긴긴 13년이라는 고난의 지름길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국무총리가 되는 그 그림을 그릴 거라고 어떻게 요셉이 생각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생각은 내 생각보다 더 좋고 더 깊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래서 여러분 이해하지 말고 순종하세요. 이해하려다가 우물쭈물하다가 다 기회 놓쳐요. 순종하면 그때부터 이해가 되는 게 성경에 말씀하시는 여러분 원리예요. 그냥 따르세요. 그냥 네 하세요. 그게 지혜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냥 예하는 거예요. 내 생각을 무조건 하나님 생각에 굴복시키십시오. 하나님을 내 생각에 굴복시키려는 것이 여러분 그게 우상이에요. 하나님을 내 생각에 굴복시키려고 하는 거. 그 반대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생각이 하나님 생각에 굴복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내 생각을 하나님 생각에 굴복시키십시오. 우상숭배가 먼저 하면 항상 내 뜻대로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여러분 큰 교만이 어디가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여러분 뜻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야. 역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근데 우리는 우리 뜻대로 되기를 원하죠. 그게 우상이에요. 그게 우상이라는 거.
내 생각이 하나님께 굴복되면 그때 반드시 변화가 일어나요. 그때 성장해요. 우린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리석게 버티지 마세요. 버티지 마세요. 분명히 교회들마다 목사님들 통하여 방법을 가르쳐 주거든요. 본질적인 답을 가르쳐 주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래요. 그 말씀을 처음 들었다는 거예요. 뭘 처음 들어? 다 들었던 말씀인데 본인들이 안 들었던 거지. 응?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으로 일처리하십시오. 여러분은 강력한 존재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어떻게가 아니라 무엇을 찾으셔야 돼요. 그 무엇을이 뭐냐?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에 있어요. 우리 기도합시다.